어요.
빛나님 그거 잘 적으셔야 돼요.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근데 약간 의도가
아, 진짜 너무 웃겨. 아니, 왜냐면 어제도 엑셀 방송인 거냐. 두 번 더 해주겠다 이러면서 배송비로 막
언니들 안녕하세요. 언니들 안녕하세요.
갑자기 엑셀 방송 와가지고.
언니들 오늘도 엑셀 방송 뛰러 가겠습니다. 오늘도 언니들 저희 후원씨 <laughs> 전직원 섹시댄스 드가를 들어갈 거고요, 언니들. 아, 언니들 안녕하십니까. 저희 베이프 반팔 5천만 개 있거든요. 5천만 개 언니들. 그래서 어제 내가 프리미어를 놓쳤다 하신 언니들 들어오시면 너무너무 진짜 추천.
추천.
진짜 개싸 추천띠니 들어오고요, 누낭이들. 저희 뭐 악세도 있고 자파 가방까지 다 있으니까 언니들 원하시는 거 있으시면 대령해드리겠사옵니다. 그래가지고 언니들, 아 잠시만 잠시만, 오늘 주말에서 다 놀러 나가셨나? <laughs> 다 놀러 나가신 거죠, 언니들? 자, 오늘도 일단은 뭐 베이프, 히글, 스투시, 니들스, 버버리, 뭐 베이프 반팔도 지금 5만 개 있고요, 언니들. 꼼다도 있고요. 버버리 스커트도 새로 들어온 거 있습니다. 보고 싶은 거 있으신 분
손.
손 들어주세요.
저요.
뭐 하나 보실래요? 오늘 저희 디올 골드 라인, 뭐 실버 라인 진짜 다 있고요. 오늘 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 브랜드라든지? 아니 오늘 다들 어디 가셨지?
식사하러 가신 거 아니에요?
없으신 걸까요? 없으신 걸까요? 그러면 그냥 제 멋대로 소개를, 히글 보여주세요. 히글 누낭이 내가 추천하는 게 너무너무 많거든요. 일단은 언니, 저희 히글 야상이 진짜 맛있는 게 많은데 야상 자켓이 운낭이 제 추천 픽으로다가 싹그리 싹싹 보여드려도 괜찮을까요? 일단은 이 카키띠, 이 카키 야상, 이 딱구띠 이거 너무 예쁘고요.
와!
앞에 와펜 다 들어가 있고 심지어 여기 지퍼 따라 약간 지브라 느낌에다가 양옆에 이렇게 팔 부분에 그 포켓도 딱 지브라 느낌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뒤에 이렇게 프린팅까지? 요 자식, 나 이 자식 일단 너무너무 추천. 일단 이 자식 있었고요, 언니들. 아니 제가 진짜 추천드리는 히글띠니로만 딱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아예 그냥 지브라 느낌으로 싹 들어가 있는 요것도 있어요. 요 자식. 얘도 너무 이뻐요. 앞에 주머니 지브라로 들어가 있고 얘는 여기 보이세요? 얘도 지퍼라인 따라서 안감까지 싹 다 지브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뒤에 후드도 지브라로 싹 들어가 있고요, 언니. 뒤에 이렇게 프린팅 들어가 있으면 요 히글띠니 저 너무너무 추천. 요것도 있고요, 언니들. 그리고 이제 저는 이 초코 브라운 야상이 진짜 개쌉 대장인데 왜 안 나간지 이해가 잘 안 가거든요?
와. 이거 뭐야?
요 자식?
유엔이.
이거 앞에 진짜 와펜 붙어있고요, 언니들. 여기 이렇게 패치 느낌으로다가 여기 사이드 팔 쪽에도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뒤에 이거 후드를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고 주머니까지 후드 주머니 있어가지고 후드 없이 착용도 가능하신 요 제품도 있고요, 누낭이. 아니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 이외에 하나 더 있는데 저 이거요. 이 개쩌는 성조기 가디건.
와. 와.
얘가 진짜 딱 뽑히 나오고 너무너무 이쁘거든요. 심지어 스판까지 완전 쭉쭉김치로 늘어나가지고 이 성조기 느낌 나는 이 히글 가디건. 요거.
아, 이거 예쁘다.
이것도 제가 너무너무 추천. 히스테릭이 다 들어가 있는데 딱 그 성조기 바이브로다가 들어가 있거든요. 요거까지 있었어요. 그리고 또 히글 추천을 해주자면은 저는 어느새 이 히글 kinky 라인 요 청자켓 얘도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언니들.
와. 이거 뭐야?
히글 데님 라인에 kinky 라인을 하거든요. 언니들 뒤에 이렇게 히스테릭하고 다 포인트 되게 들어가 있는 요거까지 이렇게도 있었고요, 언니.
진짜 예쁘다.
아니면은 뭐 히글 뭐 롱슬 반팔 뭐 이런 느낌으로 보고 싶은 거 있으실까요, 언니들? 근데 잠깐만. 다섯 명? 나 이러면 꼭 다시 켜야 될 것 같은데.
큰일 났다.
꼭 갖다 다시 켜야만 될 것 같은데?
왜 이러지?
그래가지고 in my pocket 어떠셨을까요? 아니면은 이것도 있어요.
아니요.
이 퍽베어. 아, 퍽베어가 아니네. <laughs> 이 히글 가디건띠 요거.
아, 귀여워.
완전 딸기 우유에다가 얘가 약간 와플 짜임 느낌으로 들어가 있는 요 자식이 있거든요.
아, 귀여워.
요것도 있고 누낭이들.
감사해요.
언니 착용 원하시면 다 해드려요.
네, 누낭이 다 해드리고 요거!
어.
이 니트 집업 저 얘도 너무너무 추천. 네이비에다가 빨강으로 포인트 들어가 있는 히글 니트 집업도 있거든요. 요것도 앞에 이렇게 하트 프린팅으로 들어가 있고 개귀엽다. 누낭이 어떤 자식? 어떤 자식 이게 귀여웠어? 이거?
언니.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언니?
언니 말만 해.
얘가 진짜 예쁘긴 해.
진짜 다 해드릴게요.
일단 저 이 니트 집업도 너무너무 추천. 얘가 진짜 딱 요새 날씨에 진짜 하나만 입고 다니기 너무너무 좋아요. 안에 약간 반팔에 입고 또 밤에도 춥잖아요. 그래서 딱 입기 너무너무 좋아. 뒤에 걸 프린팅 진짜 개쌉 지려요. 네, 언니 이거 귀여워? 저거 귀여워?
귀엽지?
자, 입어봐 드려도 될까요?
이거 주세요. 베이프.
물론 언니가 착용 요청 안 하셨지만 베이프 뭐뭐인지 보여주세요.
베이프 뭐가 있는지.
언니 저희 베이프가 35,000개가 있어가지고 혹시 반팔, 롱슬, 감사해요. 후집 뭐 어떤 걸 원하실까 우리 누낭이? 반팔, 롱슬, 후집 뭐 진짜 패딩도 있고 뭐 셔츠도 있고 진짜 베이프가 너무 많아가지고 언니.
언니 종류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
언니 어떤 거? 베이프 어떤 거? 진짜 베이프가 너무 많아서 베이프만 두세 개인 거가 있어요. 구라가 아니라.
와.
아, 핏 미쳤다, 이거.
경희 언니다!
경희 언니!
경희 누낭이 안녕하시옵니까?
아, 진짜 똑딱이네.
똑딱이어가지고 편리해요. 너무너무 착용하기 너무너무 편리하고 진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딱 딱붙핏으로 나오거든요?
아, 이쁘다. 와.
이 자식? 요거?
이쁘다.
아, 잠깐 단추 잘못 채운 줄 알고 살짝 PTSD 올 뻔했어요. 이렇게?
아, 진짜 이쁘다.
어때 누낭이? 귀엽지 요거? 완전 딱붙으로다가. 근데 이거 와플짬이고 스판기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누낭이 왜 이렇게 오랜만이야? 누낭이 너무 오랜만이잖아. 헐, 현솔띠! 현솔띠 왜 이렇게 오랜만이에요?
중기다 농슬도 많아요?
롱슬 솔직히 말하면 좀 많이 빠졌어요.
맞아요.
아무래도 시즌이 시즌이다 보니까 롱슬 후지 반팔 상관없이 이거 왜 안 나가 싶은가?
오케이.
오케이. 싹김으로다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저 이 자식 나 너무너무 귀여워. 이거 심지어 중간중간 이렇게 스타 프린팅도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너무 이쁘죠?
너무, 너무 귀엽다.
그리고 제가 베이프 EMA 그냥 싸그리 싹싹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어제 참 좋아하던 EMA가 하나 나가긴 했는데 눈물을 머금고 언니 일단은 요거 이 연핑크 샤크 반반 샤크 요거 이 자식 나 너무 추천.
와!
이 반팔 진짜 얘가 진짜 EMA 1등이에요 저는.
진짜.
이게 딱 요새 유행하는 그 컬러감에다가 제가 이 파스텔 톤 핑크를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이게 언니들이 되게 많이 찾으시는 그런 라인인데 진짜 이 색감을 딱 하나 있어요. 심지어 딱 쌉대장 색감으로다가.
너무 귀여워.
요것도 있었고 1번. 그리고 누낭이 난 이거. 얘가 진짜 레전드. 얘는 입으면 진짜 레전드 이쁜 핏 나오거든요? 딱 붓으로다가 이 PK 반팔티 요거 앞에 사로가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약간 연보라 사로띠로 들어가 있어요.
예쁘지? 예쁘지?
팔에도 이렇게
아, 이뻐.
약간 그 유니폼 넘버 같이 들어가 있는 나 이 자식. 나 얘도 너무너무 추천이고 그리고 이제 언니 아, 전 개인적으로 이 스타띠요 요거 이 베이프 스타 반팔 얘도 너무 이뻐요.
아, 예쁘지?
얘도 입으면 딱 핏으로다가 나올 것 같거든요? 밑에 진짜 약간 와방 팬티 입어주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리고 누낭이 후집 쪽으로 가자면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 crazy camo 이 개쌉 crazy camo다 이 자식.
와우. 와우.
얘가 진짜 언니 camo가 다 색깔 다 다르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거 너무 이뻐요. 이렇게 샤크까지. 심지어 얘 포인트가 뭐냐, 이게 지금 지퍼가 다 레인보우로 들어가 있거든요?
우와.
이런 디테일 미쳤죠? 이 자식까지 이렇게 돼 있고, 아니면 제가 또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난 이거.
미쳤다.
얘가 약간 그냥 약간 정석 후집 느낌은 아니고 얇게 나온 후집이 그런 느낌이거든요?
아, 이쁘다.
이 자식 multi camo로다가 들어가 있는데 색감이 너무 이뻐요. 그냥 진짜로.
우와.
이렇게 패턴감이랑 얘가 진짜 그리고 가격이가 너무너무너무 착해. 진짜로. 말도 안 되는 가격.
이거 끈도 이렇게 약간 이런 형광 블루 느낌으로 너무 커엽게 들어가 있거든요? 나 이 자식도 추천이고, 그리고 이제 뭐니 뭐니 해도 저는 아무래도 이 스타띠니, 이 브라운 성동의 스타띠니 난 이 자식 너무 추천.
아, 이쁘지? 참 이쁘지?
얘도 진짜 뭔가 난 camo랑 샤크가 좀 부담스러워. 오늘 베이프 티만 살짝 내고 싶다 하시면은 진짜 그냥 아물딱 요거. 이 자식도 너무너무 추천. 그리고 아니면은 저는 사실 뭔가 큰 사이즈 좋아하시는 누나이들은 이거 무려 투행라 적게인데 녹게가 반반 섞인 그런 느낌이거든요?
와우, 와.
이거 후드에도 녹게 반 섞여있고 팔 부분에 녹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 자식. 나 얘도 너무너무 추천. 그래가지고 우리 누나이 보다가 뭔가 조금 마음에 드는 게 있으셨을까요?
아니, 포켓 언니, 이거 가져가요.
제가 생각하는?
귀엽잖아.
아, 잠깐만, 잠깐만. 4명?
아, 아, 아.
그래, 오늘 다 놀러 왔구나, 주말이라고? 알겠어. 아니면은 누나애들 베이프는 일단 그냥 너무 많아가지고 맨투맨도 있고요, 저희 varsity도 있고요, 코이찬도 있고, 이것도 예뻐.
어, 이거 이쁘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요. 공영. 그래가지고 나 이 자식도 너무너무 추천. 저희 varsity도 진짜 많거든요? 이 베이프 스타 회색 varsity 요거 얘도 너무 이뻐요. 딱 진짜 오늘 개강하잖아요. 개강할 때 딱 휘뚜루마뚜루 입기 너무너무 좋은.
아, 이쁘다.
학교 다닐 때 휘뚜루마뚜루 입기 너무 좋은. 나 이 자식 너무 추천. 이거.
와, 사이즈 대박.
이 베이프 이거 완전 딱 붙으로 나올 것 같아요. 이거 여성 2X small인데 2X small까지는 아니고 제가 볼 때 X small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 자식들도 있었고, 아니면 진짜 베이프는 뭐가 많거든요? 이것도 있어요. 조금 더 아방한 사이즈에 그걸 원하신다? 난 이 자식 추천. 이 varsity 얘도 너무 이뻐요.
아,
완전 네이비 찐 컬러에다가 등판에 이렇게 나 베이프 입는 여자애를 다 티낼 수 있는 이 빅, 요 자식. 빅 와펜 들어가 있으면 요거.
참 이쁘지?
이것도 너무너무 추천. 완전 아방픽 나올 것 같아요, 요거. 얘도 있었고, 일단은 뭐 그렇게? 아니면은 셔츠도 괜찮으시면 저는 이 녹게 셔츠. 이 녹게 반팔 셔츠도 너무 추천. 이런 게 진짜 못 봐, 이거.
와,
이거. 나 이거 너무 이뻐. 이 자식. 이것도 있었어요. 이것도 약간 언니들 많이 찾는 그런 디자인인데 언니들 약간 녹게 좋아하잖아요. 녹게 올카 뭐 이런 느낌. 걔가 딱 이렇게 반팔 셔츠로다가 딱 언니들 지금 시즌에 너무 입기 좋은 이 자식도 있었어요.
휘연이 어때요? 지금 보여드린 것 중에 마음에 드는 거 계신가요?
그러니까 언니도 어때요? 마음에 드는 거 있었어요? 아니면 이것도 있는데? 도트 PK?
와, 이거 귀엽다.
베이브 도트 PK 나 이 자식 너무 추천.
우와. 우와.
이것도 있어요.
진짜 귀엽다.
딱 언니들이 좋아하는 도트에다가 이렇게 차콜 회색 느낌으로 다 들어가 있는 이 PKT. 이것도 너무너무 귀여움. 그래가지고
희연이야, 희연이 어디 갔어?
언니들 없는 거야? 진짜 보고 싶은 게 1도 없으신 거예요?
희연이 어디 갔어?
내가 구매하면 오늘 섹시댄스 쳐준다 그랬는데? 전 직원으로다가.
은선이다. 은선이 들어오셨다.
언니 오랜만이다. 다 맘에 든다. 베이비 마일로도 있나요? 베이비 마일로는 있긴 있는데 누낭이 잠깐만요.
베이비 마일로.
마일로 뭐 반팔? 뭐 후티 뭐 어떤 느낌? 아 잠시만, 저희 베이프 사먹게 있으셔가지고요.
너무 많아가지고.
조금 뒤적뒤적 띠를 해봐야 될 것 같아. 언니 마일로 좋아하시는구나. 마일로 가방 아직 있지 않아요? 아닌가? 아, 그 마일로 가방이 아닌가? 아 잠깐만 언니. 마일로. 이거 약간 마리오? 잠깐만. <laughs> 말이 안 나와. 마일로 마리오 띠? 요거 있어요.
아, 귀여워.
이거 후집도 있어요. 이거 매장 손님들이 진짜 많이 문의 주신 이거거든요? 쟤는 얘가 볼 땐 조만간 나올 것 같아. 일단 이 자식. 요것도 있고, 아니면은
<clears throat>
잠깐만 누낭이들.
언니 가방도 좋아하시나?
응, 언니 가방도 괜찮아요?
저희 진짜 귀여운 거 있는데.
저희 맞아요. 민트색 베이프 마일로 띠니가 있어가지고.
마일로 있는데.
응.
언니 가방 보실래요?
그래, 언니 가방도 한번 볼래? 아, 후집 중에 마일로 느낌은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 그리고 그거 말고 언니 그것도 있어요. 이거 와글와글.
우와.
와글와글 PK 마일로.
우와.
요거. 요것도 너무 귀엽지? 요거랑 아니면은 이제 이거 마일로 시세미스트리트 쿠키몬스터 요 반팔 띠니도 있어요.
진짜 귀엽다.
얘도 너무 귀여워요. 뒤에 이렇게 이 마일로 띠니. 아니면은 뭐
내 건데.
헉?
이거 진짜 내 건데.
이건 어때 언니?
아, 언니 이거 기다렸구나.
이거 어때? 이거?
이거 기다렸구나.
아, 잠깐만. 가방 꺼요.
아, 이거 내 건데!
월요일에 봉투 담기 몇 시부터 하는지 궁금합니다.
저 다 출연해도 돼요?
아, 그것은 공지 올릴게요, 조만간.
네, 공지 올릴게요.
저희도 어떻게 될지는 정확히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오존 버버리 없나? 언니 버버리 언니가 좋아할 만한 거 하나 있어. 오존은 신상은 없어요, 누나니. 요 자식은 어때요? 이 개커이한 마일로 아이스크림 띠 가방?
귀엽죠, 언니?
아니, 이거 너무 귀여워요. 상태가 너무 좋고 약간 진짜 약간 말랑말랑한 디자인 느낌으로다가 이 민트띠니. 아, 잠깐만. 이렇게 이거 민트 있고 버버리 보여주셔. 나 언니한테 보여주고 싶은 버버리 진짜 딱 있어요, 진짜.
와!
언니가 좋아하는 딱 그 페어리깔 느낌으로다가 진짜 개쌉 대장템 하나 있거든요? 나 요거?
아, 이거 진짜 대박.
이거? 아, 잠깐만, 얘는 입어야 핏 살아. 언니 내가 이거 입어줄게. 입어줄게. 잠깐만요. 아씨, 옷걸이 어디 갔어?
주세요.
아, 여기 있어요. 잠깐만, 누낭이. 아, 이거 참 귀여운데. 버버리 언니 이거 진짜 언니가 딱 좋아할 것 같아요. 무채색 페어리 느낌으로 좋아했거든요? 요거? 진짜 약간 니트 짜임으로 싹 들어가 있고 시스루 니트 짜임? 근데 얘가 언니 약간 볼레로 그 가디건인데 앞에 이렇게 벨벳이거든요, 이거?
와, 아, 이거 핏 지린다.
얘가 싹 다 벨벳으로 들어가 있네. 나 이 자식, 나 이거 너무 추천.
아, 핏 지린다.
이거 진짜 개 이뻐요.
와, 개 날씬핏.
이거 진짜 퍼가 분리가 다 가능해가지고 퍼 분리해서 착용 가능. 진짜?
정말로?
미안. 하하.
하하.
호텔 안 입었니? 언니 미안. 내가 그걸 몰랐어.
청 이모티콘 너무 웃기네.
언니 미안해. 내가 그걸 몰랐어. 버버리.
빅시 나영깔 가디건. 아, 이거.
헉! 두천산이다. 서현 회장님이다. 서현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딕시 나영깔 맞아요. 진짜로. 아니면 언니 버버리 요거? 요거 있어요.
아, 예쁘다.
요 자식. 요 플리츠 스커트 띠. 버버리 노바테크 요거. 아, 어제 버버리 노바테크 물어본 언니 있었는데? 그때 리액션 하나를 보여주지 못할 것 같거든요? 내 취향 아는 자가 없군. 언니 제가 머리 바뀌었습니다. <laughs> 그래도 내가 누낭이 취향을 조금, 조금, 조금 더 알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근데 언니가 좋아할 만한 옷이 일본어를 좀 있긴 해요. 버건디 약간 케이프라든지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뭐 아무튼 그렇게 있었고요, 언니들. 아니면은 근데 나 어제 서연 언니 못 보여준 거 있는 거. 이 야상도 참 이쁘거든요.
와, 레전드.
이거? 얘도 참 이뻐가지고.
레전드.
얘를 어제 못 보여줘가지고.
아니면 아예 지브라 느낌으로다가 요거 후드까지 싹 지브라로 요 자식도 있어요. 아니면 오늘 악세 보고 싶은 거 뭐 이런 거 없으세요? 진짜로? 진짜로? 헐, 언니들 다 어디 가셨지?
<laughs>
언니들 다 어디 가셨지?
약간 사고네.
<laughs> 언니들 다 어디 가셨지? 오늘 그냥 제가 입고 있는 이 빅시 나영깔 볼레로 가디건은 안 탐나서 얘가 진짜 무채 페어리 딱인데. 이거 완전 리얼 퍼에다가 탈부착 가능하고 앞에 벨베틴으로다가. 알겠어, 누나이들 관심 없는 거지? 아니면 저 추천해주고 싶은 거 이것도 있어요.
아, 이뻐.
이거 미호 스커트. 완전 진짜 다 가죽으로 싹 들어가 있는 가죽 패치 요거. 아니 근데 약간 웨스턴 히피 에스닉한 바이브 좋아하시는 오늘 안 계시나? 이게 진짜 딱이거든요?
진짜.
가격도 너무 착해요 진짜. 요것도 있었구미. 아니면은 약간 이런 버버리 크롭 약간 볼레로 가디건? 요것도 있어요.
와, 이쁘다, 이거.
이거 완전 라떼 색감으로 들어가 있어요.
아니,
이거 진짜 주머니가 너무 커요.
팔이 진짜 길어.
진짜 언니들 긴팔 원숭이 언니들 무조건 가능한 요 자식도 있고요 언니들. 그리고 이제 아니면은 이제 아 얘도 귀여운데 요 네이비 약간 크롭 느낌의 팔찌
우와! 팔찌가 비비안?
히스테릭 핑크 팔찌랑 디올이랑 비비안 이 정도인데 언니 궁금한 거 있으세요? 갖다 줄게. 팔찌가 있긴 있어요. 많이는 없어 근데. 팔찌는 진짜 금방 나와가지고. 아니 언니도 꼼대는 관심 없으세요? 나 이 꼼대 자켓.
와, 이거 레전드인데.
이 꼼대 블랙 라인 요거. 요새도 너무너무 예쁜데.
안나수이도 있나요?
안나수의 팔찌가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모르겠는데 있긴 있을 거예요. 잠시만요. 찾아봐 줄게 그거. 안나수이. 그리고 아니면 언니들. 아니 나는 이것도 너무 예쁜데. 언니 근데 베이프 반팔 찾으신 언니들 많이 계셨잖아요. 베이프 반팔. 오늘은 좀 별로이신 건가? 하하. 반팔 진짜 참 많은데. 반팔이 하는 거가 있거든요. 구라가 아니라. 악세에 관심 있으시면 제가 악세로 넘어갈게요. 아니면은 이거. 이 컬리지 camo. 컬리지 camo 반팔. 요거 띵이도 있어요. 아니면은 아 잠깐만 언니들 보고 싶은 브랜드가 1도 없으실까요? 우리 디디앤 언니 잠시만요. 빛나짱이 지금 가지러 갔거든요. 빛나짱이 지금 가지러 갔어.
언니 안나수이 팔찌는 어때?
목걸이는 있는데.
응, 언니 안나수이 목걸이는 아니 목걸이라도 볼래요 언니? 팔찌를 찾는 이유가 있으실까 누나이? 그래가지고. 근데 언니들 보고 싶은 거 없어요? 브랜드라든지 뭐 1도 없어요? 진짜 예쁜 거 많은데?
진짜 많은데.
히글 좋아하시는 언니들 안 계세요? 히글 야상이 예쁜 게 아직 너무 많이 남아있어가지고 지금이 딱 시즌이라. 아니면은 나 이것도 추천. 이 히글 브이넥 니트.
지난번에 안나수이 팔찌 구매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었대요.
요 자식. 헉, 진짜요? 아, 언니가 가져왔구나. 그거 하나 남아있던 거? 언니가 가져왔구나. 미안해 언니. 그게 마지막이었을 거야. 아마도 슬프게도.
맞아요. 언니 아니면 목걸이랑 세트로 하면 되지.
그래 언니 목걸이 가져와가지고 목걸이랑 세트로 안나수이 걸 해보는 건 어때?
응. 왜냐 이쁜 거 진짜 많거든 지금. 안나수이.
맞아요 언니. 안나수이는 또 그리고 저렴하게 주니까.
알아봐줘서 고마워요.
아니야 누나니. 아니 진짜 얘도 예쁜데 이 스커트, 이 플리츠, 이 버버리 요거.
오. 오.
얘가 진짜 제가 생각했을 때 preppy 긱시크의 정석 스커트거든요?
아, 이쁘다.
이렇게? 완전 볼레로랑 세트 같지 않아요?
지금 입은 거랑 이쁘다.
그러니까 난 이 너무너무 추천하고. 아니면 제가 안 보여드린 게 뭐가 있을까? 이 꼼대? 이 꼼대 반팔티? 요것도 있어요.
오.
완전 약간 크레파스 파스텔 느낌으로 들어가 있는 요거. 진짜 딱 꼼대스러운. 요것도 있고 아니면 이제 언니들 근데 난 이게 안 나가는 게 말이 안 된다 생각해.
아, 진짜.
걸어놔야지.
이거 너무 귀여웠는데.
그리고 이 꾸레주 핑크 스커트 띠.
우와.
아, 큐롯이네. 이 꾸레주 핑크 큐롯.
우와.
핑크 민트 큐롯.
우와.
아니 언니들 이건 진짜 잡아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언니들 그토록 찾으시는 핑크 민트 띠? 꾸레주로다가? 이것도 있고 아니면은 얘는 맥스앤코.
오.
얘도 진짜 디테일 장난 아니에요. 이렇게 딱 지퍼 포켓으로 들어가 있고 언니들 진짜 딱 쇼스? H라인 쇼스 느낌으로다가 딱 정석 느낌? 요거? 요것도 있었고 언니들 그냥 저렴한 약간 베이프 후디 찾으시면 난 얘가 너무너무 추천. 제가 볼 때 얘도 조만간 나가실 것 같아요. 아니면 언니들 이것도 예쁜데. 이거.
우와.
약간 버섯 패턴? 버섯 체크 약간 이런 느낌 들어가 있는 이 보라색? 요 집띠?
오, 신기하다.
요것도 있어요.
<laughs> 응, 응.
아니면 언니들 롱슬 찾으시면 이거 베이프 로프.
오,
요거. 나 얘도 너무너무 추천. 진짜 데일리 무난템 약간 진짜 학교 갈 때 입을 수 있기 너무너무 좋은 요거? 요것도 입구밍. 언니들 보고 싶은 게 1도 없어? 출석 부를까요?
언니들, 네.
보고 싶은 게 1도 없어요, 누낭이들? 잠깐만, 그 사이 하면 또 나왔어.
어머.
언니들.
넥스트 하고.
오케이, 의뢰 관심 없는 거지? 저 그럼 꺼서 다시 올게요. 잠시만, 누낭이들.